그 사람과 함께한 가장 따뜻한 이틀. 그리고 다시 시작된 위기. 사랑인지 오해인지 가슴이 뛴 이유를 이제야 깨달은 남자. 그리고 모든 진심이 드러나기 시작한 순간들. 이십삼 회 감정의 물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봅니다. 병원에 입원한 동석은 광숙과 함께한 짧은 시간이 너무도 따뜻했습니다. 그는 왜 가슴이 뛰는지도 모른 채 그녀와 함께 웃고 나누고 바라보며 그토록 그리워하던 살아있음을 느꼈죠. 입원을 마치고 병원을 나서는 길. 그는 속으로 이렇게 되뇌입니다. 아내가 떠난 후 이렇게 행복한 순간은 처음이야. 이제는 부정할 수 없죠. 그의 마음은 광숙에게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닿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심풀이로 시작된 화투판이 두 사람 사이를 더 가깝게 이어준 연결고리가 되었죠. 그 속에서 광숙은 알지 못했던 동석의 인간적인 모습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이 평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광숙을 기다리고 있던 건 독고탁의 무자비한 음모, 첩자를 심어 얻은 정보로 조작된 쌀벌레 영상을 방송국에 제보한 탓에 독수리 술도가의 명성은 하루아침에 추락하게 됩니다. 광숙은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분투하고 그 곁엔 묵묵히 손을 내밀어주는 동석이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이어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위기 속에 놓인 흥수. 김원장의 정체가 들통난 후 조폭 남편의 부하들이 흥수를 찾아와 감히 형수님을 넘봤냐며 폭력을 휘두릅니다. 그 순간 옥분은 망설임 없이 흥수 앞에 서죠. 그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몸을 던지는 그녀의 모습은 흥수의 마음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같은 침대에서 아침을 맞이합니다. 그저 우연일까요? 아니면 예상치 못한 시작일까요? 그 밤의 진실은 아직 안개 속입니다. 세리는 범수가 아프단 소식을 듣고 아무 생각 없이 병문안을 갑니다. 범수의 집에서 집안일까지 돕고 아이까지 챙기는 그녀의 모습. 하지만 범수는 그런 세리에게 차갑게 말하죠. 사생활 침해야. 참았던 마음이 무너진 세리는 결국 눈물을 보입니다. 그녀의 진심 앞에서 범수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결혼식이 다가오고 감정은 점점 더 복잡해져만 가는데요. 사랑이 시작되려는 순간 진실을 마주한 이들 앞에 또 다른 시험이 찾아옵니다. 짙어진 감정선 위로 어디로 흐를지 모를 전개. 과연 이십삼 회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벌써부터 그 시간이 기다려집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다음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